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남성정보모아의 김성찬 실장입니다.
윤장호 원장입니다.
오늘 주제는 대부분 한 번쯤은 들어봤던 비아그라, 오해와 진실, 그 다음에 이런 약도 있다 좀 설명을 드리려고 이제 제가 약도 가지고 나왔는데,
네. 네. 네네. 비아그라, 시알리스, 자이데나, 엠빅스, 제피도라는 약이 있습니다.
비아그라, 시알리스, 자이데나, 엠빅스, 에스, 아, 네네.
그러니까 이게 다섯 가지인데 엠빅스하고 제피도는 거의 이제 우리나라 제약회사에서 개발해가지고 우리나라에만 거의 유통이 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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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비아그라 카피가 딱 풀렸을 때 모든 제약회사가 다 뛰어들었어요. 이, 이 시장에.
어,
비아그라로 사십 몇 가지, 시알리스 카피품으로 사십 몇 가지가 다 쏟아졌어요.
그렇죠. 네.
예. 어떤 분들은, 환자분들은 오셔서 비아그라 말고 어, 팔팔을 처방해달란 말이에요.
음,
<laughs> 팔팔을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물론 가격 때문이라면 그렇지만 그게 똑같은 약입니다. 네.
음,
그래서 이게 너무 헷갈려요. 비아그라 백 밀리리터가 시알리스 이십 밀리리터하고 같은 겁니다.
음.
예, 그게 미리로, 아, 왜 저 남들은 백 밀리리터 먹는데 왜 나한테 이십 밀리리터밖에 안 주냐 이런 분들이 있는데 절대, 예, 시알리스는 이십 밀리리터가 full dose입니다.
이거는 이십 밀리리터. 이 똑같은 겁니다. 네. 음, 음.
네. 교차로 가져가시는 분들이 전 걱정이, 이거 백 밀리리터 먹으라고 해서 이거 뭐, 어, 먹으라고 했으니까 이거 다섯 개 먹어야지, 시알리스 다섯 개를 먹어야지, 뭐 구구 다섯 개를 한 번에 큰일 난다는 거.
네. 다섯 개 먹어야지. 네. 음,
아, 내가 비아그라 카피를 먹는 건지 시알리스 카피를 먹는 건지 좀 알고 드셔야 된다는 거. 색깔은 파란색 계통은 비아그라.
음.
원래 비아그라 오리지널이 파란색 마른 모형 형태였고 딱, 딱 이렇게 생겼어요.
네.
예.
음,
그리고 시알리스가 처음 나왔을 때 모양이 이렇게 타원형 둥근 노란색이었습니다.
음,
이런 모양으로 나왔어요.
음,
작용과 뭐 부작용 거의 비슷합니다. 효능과 부작용 거의 비슷하지만 작용 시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음,
비아그라는 우리 보통 체내에서 약품의 용량이 반으로 주는 우리 반감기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반감기 정도까지는 약물의 효과가 있는 거예요.
음.
이 반감기가 보통 비아그라는 여덟 시간, 시알리스는 이에 비해서 스무 시간이나 스물한 시간입니다.
아,
반감기가 체내에 아주 오래 남아있어요. 구, 어, 시알리스 오 밀리리터, 이전에 저희가 말씀드렸던 데일리 용법, 매일매일.
음. 데일리요.
음. 왜냐하면 데일리 용법으로 이 중에서 허가받은 건 시알리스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반감기가 스무 시간, 뭐 이십, 스물한 시간이나 되기 때문에 매일 먹어서 효과 있는 건 얘밖에 없어요.
네네. 음.
타블렛 형태 chewable이라고 이렇게 chewing, 우리 젤리처럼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음. 네, 씹어.
녹여서 씹어서 녹여서 먹는, 그러니까 이제 먹기 편하게 물 없이 이렇게 만든 게 chewing 형태 껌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네. 음. 네네. 네네.
씹어 먹는 거. 그다음 마지막 하나 좀 보여드릴까요?
네.
어떤 제형이 있는지.
받아야 돼.
종근당에서 나온 샌돔이라는 약인데 시알리스의 카피품 중에 하나인데, 이건 왜 이렇게 어, 뭐, 뭐지?
음.
왜 이렇게 얇지?
음.
뭐 엠빅스와 같은 필름 형태입니다.
엠빅스 같은.
정말 중요한 건데 이거는 딱 먹는다고 한 시간 뒤에 그냥 발기가 되는 게 아닙니다.
아니죠. 네.
어떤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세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 왜 안 되지?
딱 먹으면 자동으로 그냥 한 시간이나 두 시간 뒤에 쫙 발기가 되시는 줄 아는데 절대 그게 아니고 충분한 자극이 있으셔야 됩니다.
네. 네. 음. 음.
한, 한 관계 한 두 시간 전쯤 약을 드시고 서로 이렇게 충분한 자극, 뭐 남성 같은 경우는 시각적인 자극이나 애무나 이런 자극이 있으셔야 반응이 오시는 거지, 이 약 먹고 가만히 있으시면 그냥 가만히 있다 끝납니다.
네. 아무 반응이 없어요.
네.
네네.
그래서 그걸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카마
네, 들어본 것 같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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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들어보셨나요? 이게 이제 뭐 해외 직구를 구매한다든지, 그다음에 화장실에 가보면 뭐 비아그라 백아래 뭐 이렇게 나오는데,
그쵸. 예. 근처 약국에 가서 그 처방전을 주고 사셔야 그게 진짜 약이지. 이거 약 하나 이제 오천 원밖에 안 합니다. 하나 오천 원.
음.
처방받아서 약국 가시는 게 훨씬 믿을 수 있는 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왜 처방을 받아야 되냐면 이제 본인의 질병, 그다음에 본인 먹는 약과 중복이 되지 않는지 그런 걸 꼭 확인해서 꼭 전문의와 상의해서 처방을 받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
음.
저희 비뇨의학과 학회에서 이렇게 조사한 게 있어요. 이제 가짜 약을 사가지고 성분 분석을 해서 돌린 적이 있습니다.
음. 네.
특정 약이나 이런 데서 보면 용량이 막 세 배, 네 배 많이 검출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네. 그런 거 약 잘못 걸리면 진짜 큰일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꼭 처방받아서 드세요.
네네. 네네. 자, 그럼 다음 시간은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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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